이것은 여러 가지 특허 프로그램들입니다. 그 중에서 이 연금 만능식 기술은 앞으로 자녀 보험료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월 100만원씩 10년을 내기로 한 연금보험에 현재 10년 중 3년을 불입했다면 나머지 100만원씩 7년 내어야 되는 상황에서 72만 7천원이면 되는지 69만 8,600원이면 되는지, 자녀 보험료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혹은 그렇다면 지금까지 내오던 보험료 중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을 챙길 수 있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찾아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실제로 실전을 해보겠습니다. 연금 만능식 기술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만능 자녀보험료 절감 프로그램이라고 되어 있죠. 예, 그 다음에 new 만능식 바로 시연해보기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지가 나옵니다. 일곱이 들어가서 기존 정보를 하면, 자, 이제 40세 1981년 10월 19일을 하겠습니다. 10월 19일, 그리고 가입일자 딱 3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2018년 10월 19일 되겠죠. 예, 19일. 그리고 월 불입금 100만원씩, 그리고 불입기간 10년을 내기로 했고 3년이 딱 지났습니다. 그리고 미래 예상 평균 금리는 1.2%, 납입 만기 환급률은 101.2%. 그리고 36개월 3,600만원을 불입했습니다. 이 경우 70세부터 100세까지 탈 수 있는 연금 수령액은 이걸 산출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제 612만 9,012원씩 수령이 가능하고, 월 불입금 100만원 총 1억 2천을 내고 그 중에서 612만원씩 총 1억 8,999만 9,372원이 수령해서 효율은 원금 대비 158.3%다. 이게 현재 보험을 계속 유지를 한다면 70부터 100살까지 연금을 탈 경우의 수령액입니다. 그것을 이제 대안을 찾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여기 3,600만원의 해지 환급금과 약간은 손실 나겠죠. 그 해지 환급금과 아직 마저 내야 될 자녀보험료 7년간, 그래서 해지 환급금은 1신합에 넣을 겁니다. 어떤 대안상품 1의 1신합에 넣을 것이고, 자녀보험료 100만원씩 7년은 또 다른 상품의 대안상품 2의 100만원씩 7년 내는 똑같은 보험료를 내는 상품으로 투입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추가 부담은 전혀 없이 현재 612만 9천원에 비해서 고러한 대안상품들의 연금 예상 합의 비교를 해봐서 어떤 경우가 나은지, 낫다면은 대안을 갈아타기를 추천할 것이고, 만약에 대안들의 합이 이것보다 못하면 그냥 기존 상품을 계속 유지하기를 권하게 됩니다.
원리는 간단하죠. 예, 그래서 대안상품에 들어가는데 우선 요게 36개월 연금보험에 10년 중 3년을 가입한 경우 되게 환급률이 약 90% 정도 됩니다. 그래서 90%라면 3690%면 3240만 원 정도 되겠죠. 그래서 대안에 들어와서 해지 환급금 자리에 3240만 원, 일십, 백, 천, 만, 10만, 백만, 천만. 그리고 이것을 일시납으로 투입을 할 것입니다. 일십, 백, 천, 만, 10만, 백만, 천만. 그렇게 해서 재산출을 하면 요거는 대안상품의 어떤 그 추천하고자 하는 대안상품의 일시납 환급률 그대로 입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게 일시납이 요대로 226만 6,731원의 연금 수령이 가능하다 하는 걸 보여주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쪽은 8,400만 원, 이제 자녀 낼 7년간 낼 보험료죠. 이것을 새로운 제2 대안상품 7년 납의 이 불입금을 투입을 해서 요거는 7년 납 상품의 환급률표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넣었더니 620만 4,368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친 게 애초 여기 보면은 얼핏 보면은 850만 원 가까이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 기존 상품은 612만 9,012원, 요거 저 기존 상품 요게 아까 나왔던 값입니다. 그대로 그것을 대안으로 했더니 해지 환급금에서 226만 6,700원, 그 다음에 7년 납, 대안 7년 납에서 620 합 847만 원, 무려 610 대비 840, 약 130 정도, 230 정도, 35%, 40% 가까이 더 나오죠. 예. 여기 원래 아까 3,600만 원 총 해지 환급 3,600만 원 불입금 중에서 약 360만 원 정도 10%를 손실을 봤는데, 이제 봤더니 그 손실을 안고 도리어 이렇게 두 해지 환급금은 일시납, 잔여보험료는 새로운 상품 7년 납으로 갈아탔더니 연금이 230만 원, 약 40% 더 나오네. 와, 이거 갈아타는 게 다행이네. 차라리 해지환급금 손실을 조금 보고 갈아타는 게 잘 하는 행위구나. 자, 그러면 예, 그래서 이번에는 와, 그러면 연금이 더 나온다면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매달 보험료 100만 원씩 내는 게 부담이 됐었는데 야, 그거 좀 줄일 수 있겠네. 예, 맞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연금을 예정한다면 지금까지 내던 보험료를 앞으로 자녀 100만 원씩 7년 내던 것을 좀 줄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 있죠? 해지 환급금은 그대로 두고 자녀 불입금을 절감할 경우를, 자녀 불입금을 절감하고자 할 경우 요걸 클릭하면 해지 환급금은 3,240만 원 그대로 투입이 되고 자녀 불입금 8,400 중 재투입이 얼마면 되는지를 딱 찍어줍니다. 이 프로그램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5229만 838원으로 바뀌었죠. 예, 이 말은 여기 재산출 클릭했을 때 이렇게 됐죠. 220 더하기 380에서 연금 수령액이 612만원과 같아졌죠. 아까 8400에서 5229만원만 투입을 하면 애초와 똑같은 연금 수령이 가능하다. 그래서 자녀 보험료를 절감할 수 있다. 얼마나 절감할 수 있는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해지 환급금 그대로 두고 자녀 불입금을 절감할 경우 원래 월 100만원씩 내던 것을 필요 월 불입금은 62만 2,510원. 그래서 지금까지 100만원씩 3년 냈는데 앞으로 자녀 100만원씩 7년 내려 했던 것을 갈아타면서 62만 2,510원만 내면 되네. 그래서 이것은 추천하는 상품의 기본 보험료 31만원, 추가 납입 31만원 이렇게 갈아타면 똑같은 연금이 가능해진다. 자, 이번에는 와, 그러면 내가 그 100만원씩 자녀 7년 내는 것은 내게, 그렇다면 그 대신에 이미 불입한 해지 환급금 3240 중에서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세 번째 보면 자녀 불입금은 그대로 내고 해지 환급금을 챙기고자 할 경우, 그럼 제가 요거를 클릭할 때 이게 해지 환급금 중에서 3240 중에서 일시납으로 얼마만 투입하면 되는지를 이 프로그램 그대로 딱 찍어줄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찍혔죠. 예, 요 자녀 불입금 8400 그대로 내고 일시납이 3240 중에서 재투입이 마이너스 107만 원이 필요하다는 것은 요거는 요 재산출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이너스 됐죠. 그리고 620인데 요 말은 원래 기존 정보에 보면 요게 612만 원 연금 탈 수 있었던 건데 대안을 보니까 요것만 해도 620만 원에서 더 나오죠. 예, 그래서 요 말은 해지 환급금 3240을 다 챙기고 앞으로 한두 달 더 냈을 것의 해지 환급금까지 107만 원까지 챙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씀 바꿔 말하면 이것은 기존 100만 원씩 내서 10년 동안 내고 612만 원 탈 것을 이것은 지금부터 잔여 7년만 내도 620이니까 즉 3년치 해지환급금을 다 챙기고 앞으로 낼 것도 100만 원씩 7년 낼래 했던 것을 97만 6,800원 정도로 7년 내도 되네. 그래서 기존 해지환급금 다 챙기고 자녀 보험료도 조금 줄일 수 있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기본 했을 때 612만원, 애초 연금 612만원 나오는데 해지 환급금에서 226만원 나오고 잔여보험료에서 620, 합 840에서 연금을 한 35% 더 받든지 갈아탐으로써, 두 번째 해지 환급금은 그대로 두고 이것은 일시납 그대로 내고 잔여보험료를 이 정도로 약 30% 가까이 줄이든지, 그래서 월 100만원씩 내던 것을 62만원만 내든지, 아니면 잔여보험료는 그대로 100만원씩 7년을 낼게 대신에 해지 환급금에서 그 공돈을 다 챙길 수 있든지, 그런 결과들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플러스 이 대안 상품들은 전부 다 유니버설 종신계열 상품들입니다. 그래서 원래 기존 상품에 이게 연금보험이어서 사망보험금이 없었는데 이것은 다 그만큼의 불입을 하자마자 사망보험금이 몇천 몇억이 덜컥 생기는 상품들입니다. 그러니까 연금도 더 나오고 사망보험금도 생기고 일석이조. 또 이 상품을 불입할 때 새로운 대안 상품들의 피보험자를 자녀로 하게 된다면 어차피 나는 부모는 연금보험이어서 연금을 탈 것이었으니까 이 대안 상품들을 자녀를 피보험자로 하게 되면 부모 본인은 중도인출을 통해서 똑같은 연금 혹은 연금을 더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자녀가 자신을 피보험자로 했으니까 자녀 손자까지 3대 재테크가 가능해지는 내 자녀에게 최고급 연금 친구들에 비해서 2배까지 받게 해주는 재테크 통장까지 만들어주는 효과, 그리고 사망보험금까지 발생, 1타 3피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대안들입니다. 적극 권합니다.